안녕하세요. 명옥헌 한의원 김진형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 노출의 계절 여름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이 옷차림이 많이 예, 얇아지면서 이 감춰졌던 군살들이 신경 쓰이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몸에 전체적으로 붙은 살들도 문제지만은 예쁜 옷맵시에 특히 방해가 되는 부위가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이제 여기 팔뚝살 부분, 그리고 러브핸들로 불리는 이 뱃살과 옆구리살로 신경 쓰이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으로 보입니다. 이론적으로 부분만 골라서 빼는 다이어트는 사실 좀 어렵습니다. 이 체지방을 부위별로 골라서 연소시킬 수는 없기 때문인데요. 어, 체중과 체지방이 전체적으로 감소되면서 신체 사이즈도 전체적으로 조금씩 줄어드는 것이 일반적이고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예, 하지만 사람마다 이제 체형이 다르고 체질이 다른 만큼 유독, 어, 안 빠지는 부위, 살이 잘 붙는 부위가 있습니다. 평소 생활 습관에 따라서 움직임이 적은 부위는 근육이 덜 발달되기 때문에 사이즈 감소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 체질에 따라서도 다른데요. 이 태음인 같은 경우에는 이 복부가 다른 곳에 비해서 발달하는 경향이 있고, 소양인의 경우에는 이 상체나 어깨 등이 좀 더 발달하는 경향이 있고요. 또 소음인은 이 엉덩이나 허벅지 부위가 또 특히 잘 발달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와 같이 개인의 체질 차에 따라서 특별히 더 고민되는 부위가 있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어, 따라서 살을 빼도 유독 안 빠지는 부위가 사람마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 부분 다이어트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런 분들에게 이제 매선침 또 약침 치료를 하는 한방 부분 다이어트를 어, 권유드립니다. 이 매선침은 체내에서 녹는 약실을 주입하는 방법으로 이 지방층에 주입하게 되면 이 지방층을 줄이고 셀룰라이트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이 처진 부위에 이 탄력을 더해줍니다. 약침은 한약재를 증류 또는 추출한 주사액으로서 종류에 따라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부분 다이어트에 쓰이는 약침은 이 국소 부위의 기혈 순환을 원활하게 함으로써 이 지방세포의 분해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선과 약침을 병행하는 한방 부분 다이어트는 이 시술 직후에 그 부위에 탄력을 느낄 수가 있고, 시술 후에 시간이 지나면서 국소 부위의 지방이 분해되면서 점점 이 슬림화되는 효과가 있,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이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것인데요. 체질에 따라서 일시적인 뭐 멍이나 가려움 등이 있을 수는 있, 있는데 그 이상의 불편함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 다이어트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특히나 이 노출의 계절인 여름에 이 팔뚝살의 처짐이나 팔뚝살 비만, 또 옆구리살, 복부 비만, 또 힙업 등의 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한의학적인 치료에 도움을 받으시면서 동시에 에, 본인의 체질도 파악하셔서 그것에 맞는 다이어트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감사합니다.